오늘은 제가 다음 주에 또 일본 후쿠오카로 여행을 가게 되어서 한번 일본 여행 짐싸기를 같이 해보려고 해요. 그러면 한번 또 짐을 싸보도록 할게요. 근데 이번 영상은 짐 싸기도 같이 하고 이제 가을에 제가 산 옷들도 같이 한번 소개해보는 그런 영상으로 찍도록 해볼게요. 먼저 일본 여행에서 가장 필요한 물품들을 먼저 챙겨볼 건데요. 이 돼지코드를 제일 먼저 챙겨야 될 것 같아서 이거를 먼저 챙겨줄게요. 이거는 한번 이번에 쿠팡에서 구매를 해봤는데 아직 한 번도 사용을 해보진 않았는데 이렇게 각 나라별로 콘센트가 맞게 다 나오더라고요. 이렇게 버튼을 딱 누르면 이렇게 돼지코도 딱 나오고, 이렇게 누르고 락을 걸면 또다시 들어가 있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는 이제 우리나라 코드 쓸 때 쓸 수도 있고 여기다가도 따로 코드를 꼽아서 쓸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하나 가져가면은 딱 간편할 것 같아서 이런 콘센트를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혹시 모르니까 여기 이렇게 돼지코들도 여러 개 한번 챙겨가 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은 이거는 저번에 보울 영상에서도 소개시켜드렸는데 이제 커피포트인데 이렇게 손잡이가 있고 여기 이렇게 잡아 당겨주면은 이렇게 늘어나는 커피포트예요. 근데 되게 간편하게 쓸 수 있고 저번에 한번 써보니까 물도 엄청 빨리 끓어가지고 일본 가서 이제 컵라면 밤에 먹거나 할 때 쓰면 좋을 것 같아서 이것도 같이 챙겨가 볼게요. 조그만데 되게 물 끓는 시간도 엄청 빠르고 한 오 분이면 다 끓어가지고 엄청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한번 같이 챙겨볼게요. 다음은 이 올인원 치약 칫솔인데요. 이것도 저번 영상에서 소개시켜드렸는데 이렇게 열면은 뚜껑을 열면 칫솔이 나오고 여기 밑에를 열면 치약을 이렇게 충전해가지고 쓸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그래서 치약 다 쓰면 또 여기다 충전시켜서 쓰고 할 수 있어가지고 이렇게 딱 하나만 가져가면 돼서 되게 간편한 것 같아서 이것도 잘 쓰고 있어요. 그리고 또 쇼핑할 때 이제 쇼핑한 것들을 넣어서 오려고 이렇게 큰 가방도 가져갈 건데요. 이거는 롱샴 제품이고 예전에 면세에서 구매를 했던 제품이에요. 이거는 이렇게 조그맣게 접어가지고 가지고 가서 이렇게 다 피면은 엄청 크게 쓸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돈키호테나 뭐 드럭스토어 같은 데서 구매를 해와서 여기다 넣고 기내에 실어서 올 수도 있고 해가지고 이것도 같이 한번 챙겨서 가져갈게요. 뭔가 가을이지만 햇빛이 또 쨍쨍한 곳이 있을 수가 있어서 이거 저번에 면세에서 샀던 선글라스 미우미우 거 이것도 한번 챙겨볼게요. 이것도 흰 색깔이어가지고 되게 여러 옷에 잘 어울리게 잘 쓸 수 있어가지고 이것도 한번 같이 챙겨서 가져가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다음은 이거는 이제 이미스 모자인데 이번에 한번 구매를 해본 모자예요. 근데 저번에는 이제 색깔 있는 모자를 사가지고 막 많이 쓰지는 못했는데 이렇게 검정 색상을 사니까 엄청 여기저기 잘 쓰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모자는 요거 하나만 가져가서 써줄 거예요. 그리고 요거는 같이 이미스에서 구매를 했던 양말인데 엄청 탄탄해 보이고 뭔가 이렇게 이미스 포인트가 되어서 신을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요것도 한번 같이 챙겨볼게요. 이제 다음은 가방을 한번 챙겨볼 건데 가방은 요즘에 제가 엄청 잘 메고 있는 가방이 있거든요. 바로 이 프라다 백팩인데요. 이게 요즘에 진짜 휘뚤마뚤로 엄청 잘 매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한번 백팩을 메고 나니까 다른 가방은 좀 불편한 느낌도 있고 해가지고 백팩을 엄청 잘 매주고 있어요. 그리고 이게 검정 색상이어서 여기저기 옷에도 다 잘 어울리고 매주기가 되게 편해서 뭔가 괜찮을 것 같아서 또 이 가방을 한번 갈 때 메고 갈까 생각하고 있어요. 수납 공간도 많아서 이런 앞에다가 이제 여권 같은 거를 넣을 수도 있고 신분증이나 지갑 이런 거를 넣으면 이제 편해가지고 여기 앞쪽에는 그렇게 간단한 것들 넣어주고 안에는 이제 아이패드나 뭐 이런 선글라스 같은 거 바로바로 꺼내서 쓸 수 있게 이렇게 안에다가 넣어주면은 되게 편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이 백팩도 같이 가져갈 거예요. 그리고 다음 가방은 이 오소이의 크로스백인데요. 일본에 갈 때는 뭔가 크로스백이 편하게 잘 멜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그냥 이렇게 벌리면은 바로 이렇게 넣을 수 있는 공간이 나와가지고 편하게 열고 닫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여기도 되게 수납 공간이 커서 웬만한 짐들은 다 들어가요. 그래서 이 가방도 엄청 유용하게 쓸 것 같아서 이것도 이렇게 크로스로 멜 수도 있고 이렇게 옆으로도 메고 다니면 되게 귀여워서 이것도 하나 챙겨볼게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이제 신발을 한번 챙겨볼 건데요. 요번에 구매를 해준 아디다스 운동화예요. 이건 실버 색상인데 이렇게 옆에 이렇게 세 줄 되어 있고 이 끈도 약간 이렇게 펄 같은 게 살짝 들어가 있어가지고 이 실버랑 엄청 영롱하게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되게 어떤 옷에든지 다 잘 어울리는 그런 색감이어가지고 일단 요거 하나 챙겨주고요. 그리고 요거는 이번에 선물 받은 아디다스 플랫폼인데 이거는 이제 슬리퍼 대용으로 챙기면 편할 것 같아서 이것도 한번 챙겨볼 건데 이거는 오래 신으면은 여기 발등이 조금 이렇게 깊이 되어 있어가지고 여기 발등 쪽이 조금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잠깐 잠깐 신어줄 때, 그럴 때 신으려고 이것도 한번 챙겨볼게요. 그리고 다음은 이거 뉴발란스 레거시인데 이것도 뉴발란스 신발이 되게 편하기로 유명하잖아요. 이것도 작년에 되게 잘 신었던 제품인데 올해도 또 다시 나왔더라고요. 일본 여행은 이제 많이 걷고 하니까 또 발이 아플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보장된 편한 신발도 하나씩 챙겨가지고 가져가고, 저는 블랙 색상으로 구매를 했었는데 이게 여기저기 되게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것도 아무 옷에나 받쳐입기 너무 좋고 해가지고 이것도 같이 챙겨줄 거고요. 그리고 이제 다음은 옷들을 한번 챙겨볼게요. 이제 가을에 구매한 옷들도 같이 소개를 해드리면서 옷을 한번 챙겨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이런 뷰스티에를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 이렇게 검정 색깔 뷰스티에인데 이렇게 안에 티를 입고 이렇게 같이 입어주면 되게 귀여운 그런 제품이에요. 조절해서 입을 수도 있어서 편하고 여기 이렇게 라벨이 나와 있어서 되게 이것도 좀 귀여운 포인트더라고요. 여기 지퍼도 있어서 입고 벗기도 되게 편할 것 같고 이렇게 이 단계로 셔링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조이는 리본으로 묶어줄 수 있는 그런 셔링도 있어서 되게 귀엽고 이렇게 같이 입어주려고 이거를 한번 챙겨볼게요. 여기 아래다가 입을 제품으로 이런 플리츠 스타일의 이렇게 단추가 겉에 이렇게 단추가 있어요. 여기다가 위에다가 이제 이렇게 랩을 둘러줘서 같이 입는 이런 스타일인데 이 비스티에랑 입어도 괜찮을 것 같아서 요거를 챙겨가서 한번 같이 입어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것도 이번에 구매한 제품인데 이런 럭비 티셔츠예요. 요즘에 이게 되게 유행이잖아요. 그래서 저도 한번 구매를 해봤는데 저는 준준 스페이스라는 브랜드에서 구매를 했는데 이 배색이 되게 예쁜 거예요. 이렇게 네이비색이랑 하늘색, 하얀색 이렇게 조합이 너무 예뻐가지고 이거를 구매를 했고 되게 박시한 스타일이어가지고 편하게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요거랑 이제 이런 벌룬 바지인데 이것도 되게 제가 자주 입어주는 그런 제품인데 이거랑 이렇게 같이 입으면 좀 귀여울 것 같아서 이것도 한번 챙겨볼게요. 이건 이제 바람막인데 이런 흰 색깔 바람막이고 이것도 저번에 영상에서 입었던 건데 이렇게 뒤에 리본 포인트가 있고요. 이렇게 마크가 은색으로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셔링이 잡혀 있어가지고 되게 귀여운 느낌으로 입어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바람막이어서 이것도 하나 챙겨볼게요. 이거는 피스메이커라는 브랜드의 치마인데 이렇게 트레이닝복처럼 생겨서 고무줄이어가지고 허리가 엄청 편한 스타일이고요. 여기 이렇게 카고처럼 주머니가 옆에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롱스커트예요. 이렇게, 이렇게 롱스커트인 느낌으로 입는 건데 이것도 이제 편하게 입기도 좋고 제가 지금 위에 입은 이 티셔츠랑 같이 입어줘도 되게 잘 어울리더라고요. 이렇게 흰 색깔 선이 옆에 이렇게 포인트로 있는 이런 스커트여서 되게 편하게 입어줄 것 같아가지고 이것도 한번 챙겨볼게요. 제가 무신사 스탠다드 제품을 처음 구매를 해봤는데 뭔가 되게 편하게 잘 입어지는 것 같아서 되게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흰 색깔 트레이닝 바지를 구매를 해봤어요. 근데 이것도 고무줄이어가지고 되게 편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고 면도 되게 탄탄한, 면도 되게 탄탄한 그런 재질이어가지고 뭔가 오랫동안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똑똑한 재질이어서 되게 편하고 뭔가 하나만 입어도 면이 의외로 판판해가지고 되게 딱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오염만 조심해서 잘 입어주시면 괜찮을 것 같고, 그래서 저는 이제 다른 색상도 한번 구매를 해보려고 생각을 하고 있는 그런 바지입니다. 이거는 프릴 원피스인데 이렇게 타이로 포인트를 줄 수 있는 그런 원피스예요. 이렇게 묶어서 입어주면 타이 느낌으로 입어줄 수 있고, 이렇게 풀러서 입어도 그냥 자연스럽게 이렇게 포인트가 될 것 같아서 이것도 되게 이렇게 여성스럽게 이렇게 프릴로 밑에는 플리츠처럼 약간 되어 있어요. 그래서 레이어드해서 입기도 좋고 해가지고 이것도 한번 구매를 해봤는데, 이거는 개인 쇼핑몰에서 구매를 했는데 이게 자체 제작 제품이어서 한 삼 주 정도 기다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시간이 좀 오래 걸려서 좀 참을성이 많으신 분들은 구매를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저도 계속 추석도 걸리고 해가지고 그렇게 늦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엄청 오래 걸리더라고요. 근데 뭔가 그만큼 예쁜 것 같아서 그냥 괜찮다고 생각을 하면서 입으려고 합니다. 그리고 다음은 패브릭 서울이라는 브랜드에서 한번 가디건을 구매를 해봤는데요. 이렇게 세라카라로 된 그런 가디건이에요. 뒤에 부분은 이렇게 세라처럼 이렇게 카라가 있어가지고 되게 귀엽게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서 구매를 해봤는데 의외로 털 빠지는 것도 별로 없고 되게 복실복실한 그런 원단이에요. 근데 뭔가 안에를 좀 두껍게 입고 입으면 좀 부해 보일 수가 있어가지고 최대한 한 겹만 입고 딱 입어주는 게 예쁠 것 같아가지고 이 타이 원피스랑 같이 입으려고 이것도 한번 챙겨볼게요. 이게 조금 근-, 좀 두꺼운 편이어가지고 이번에 되게 날씨가 더웠잖아요. 그래서 입을 수 있을까 생각을 했는데 갑자기 요즘에 되게 추워져가지고 뭔가 입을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한번 챙겨서 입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편하게 입으려고 가져갈 건데 이번 여름에 엄청 잘 입었던 그런 반팔티예요. 이렇게 약간 뭔가 크롬하츠 느낌도 나고 되게 이렇게 딱 박시한 느낌이어가지고 편하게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고, 뒤에도 등 가운데쯤에 이렇게 레터링이 있어요. 그래서 뒤에도 심심하지 않고 되게 뭔가 하나만 입어줘도 딱 예쁜 느낌이어서 이거랑 이제 바이크 쇼츠 같은 거랑 딱 입어주면 괜찮을 것 같아가지고 이것도 한번 편하게 입을 걸로 챙겨볼게요. 그리고 이번에 그립톡을 제가 구매를 했는데 이거는 아이폰 십육 프로 제품의 이제 케이스인데 이렇게 카드 케이스를 같이 구매를 했어요. 근데 이제 맥세이프 제품인 이런 맥세이프인데 카드 이렇게 케이스를 같이 꽂을 수 있어가지고 한번 구매를 해봤고, 이거는 갑자기 인스타에서 보다가 떴는데 너무 귀여운 거예요. 이, 이런 문구가 너무 제 스타일이어가지고, 근데 또 딱 맥세이프여가지고 구매를 해서 이렇게 딱 끼워서 쓰면 되는데, 이제 케이스랑 그립톡은 다 준비가 됐는데 핸드폰이 아직 안 왔어요. 그래가지고 핸드폰이 오면 같이 끼워가지고 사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아, 그리고 이건 까먹을 뻔했는데 화장품 파우치예요. 근데 이제 쿠팡에서 구매를 했는데 이렇게 딱 한 파우치에 다 들어가게끔 되어 있고 크기도 막 엄청나게 크진 않아서 부담스럽진 않은데 이거를 딱 열어주면은 이제 이렇게 다 펼쳐져가지고 이렇게 화장대에 이렇게 펼쳐놓고 화장하기가 되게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화장품 파우치는 이거 하나만 딱 들고 가서 편하게 이렇게 딱 펼쳐두고 화장을 하면 좋을 것 같아서 얘도 챙겨갈 거예요. 자, 이제 짐은 다 싼 것 같고 여권이랑 트래블 월렛 카드만 챙겨가지고 가면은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갔다 와서 후쿠오카에서 먹은 것들이나 산 것들 이런 것들도 같이 한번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저는 이제 갔다 와서 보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으로 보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